두 함수 에프엑스는 x 플러스 a, gx는 저거 저거에 대하여 f g는 지영이랑 g 에프 영이 십을 만족시키는 상수 a 값을 구해라. 자, 지영이라는 거는요. 자, 일단 얘는 내가 풀 때 에프지영으로 풀 건데, 자, g 함수가 지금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맞아? 그럼 영이라는 숫자 정의역은 요 아이에 해당되는 거죠. 이보다 작다에. 그럼 여기 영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여기 영 집어넣으면은 지영은 몇이 되는 거예요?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럼 결론적으로 이게 뭐랑 똑같다는 거냐? 에프 마이너스 이랑 똑같다는 게 되는 건 거죠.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라는 거죠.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은 에프 마이너스 이는 몇인 거야?
마이너스 이
이분의 a라 쓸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쓸게요. 자, g f는 영이라는 거는 에프 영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그럼 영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면 뭔데?
A
지에이가 되네요. 자, 지에이라고 했는데 지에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들어가는지 여기 들어가는지 난 몰라요. 그러니까 경우를 나눠서 계산해야 돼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첫 번째 a가 만약에 이보다 작다면 지에이 같은 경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 a 집어넣을 테니까 뭐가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a가 만약에 이보다 크거나 같다면 지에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
A 제곱
이렇게 되는 거를 두 가지 다 나눠서 푸셔야 돼요. 그럼 결론적으로 내가 풀어야 되는 형태가, 자, 만약에 저 첫 번째 경우 같다면은 얘가 이보다 작을 때 저거 두 개 더했을 때라는 거는 에프 마이너스 이랑 얘랑 더한다는 거니까 에프 마이너스는 정해졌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로. 그거랑 a 마이너스 이를 더하겠다는 얘기죠. 계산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네. 그럼 이게 십을 만족하는 거는 나온다 맞죠? 그럼 넘기면 a는 몇인 거야? 뭐 이렇게 나오네요. 자, 두 번째도 해볼게. 두 번째는 자, 나왔어. 근데 이거는 내가 조건을 걸고 내려왔죠. a가 뭐보다는 작다는.
이
근데 이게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a는 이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럼 얘는 불가능한 경우인 거야. 이해가요? 그럼 틀린 거야. 그럼 여기서 a가 뭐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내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고요. 그다음 지에이는 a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얘는 이차 함수, 아, 이차식이니까 인수분해 보시면은 이렇게 된다 맞죠? 맞아요? 아, 아! 영이 아니잖아. 이게 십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몇?
십이
십이고 되고 얘는 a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a가 뭐거나?
삼
마이너스 사거나 a가 삼인데 말이 되는 것만 답을 하셔야 되죠.
삼.
말이 안 되니까 얘는 삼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